저는 경기도의 한 작은 마을 출신입니다. 그곳은 아늑하고 조용한 장소지만 마을 사람들 사이에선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무시무시한 이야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바로 검은 그림자의 여인에 관한 것이었죠. 어린 시절 저는 여름 방학이면 할머니 댁에 머물렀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늘 해가 지기 전에 집 안으로 들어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유를 여쭤보면 언제나 진지한 얼굴로 해가 지면 검은 그림자의 여인이 나타난단다라고 하셨죠. 어릴 적에는 할머니의 이야기가 그저 겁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인 수진이와 함께 마을 뒷산에서 놀고 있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주위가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었고 우리는 집에 가야겠다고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갑자기 수진이가 흥미로운 걸 발견했다며 저를 끌고 깊은 숲속으로 향했고 호기심 많은 저는 그저 따라갔습니다. 산속 깊은 곳에 예전에는 보지 못했던 오래된 폐가가 하나 있었습니다. 마치 사람들로부터 잊힌 듯한 그곳은 무언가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습니다. 문이 반쯤 열려 있어 우리는 조심스레 그 안을 들여다보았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먼지로 가득 찬 낡은 가구들과 벽에 걸린 오래된 사진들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바로 그때였죠. 마치 누군가의 시선이 우리를 따라다니는 것 같은 느낌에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수진이가 무언가를 보았는지 비명을 지르며 밖으로 뛰쳐나갔습니다. 저는 수진이를 따라 재빨리 폐가 밖으로 나왔고 우리는 전속력으로 마을 쪽을 향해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숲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어둠은 더욱 짙어졌고 우리는 방향 감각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저 멀리서 희미하게 보이는 사람이 하나 있었습니다. 검은 옷을 입고 있었고 그 주위로는 이상한 안개가 피어오르고 있었습니다. 그 여인의 얼굴은 보이지 않았지만 우리는 그저 본능적으로 두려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수진이가 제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저기, 저기 있잖아. 검은 그림자의 여인이. 결국 우리는 어둠 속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어디선가 할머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 빨리 나아가거라. 정신을 차린 우리는 지친 몸을 이끌고 마을 방향을 향해 다시 달리기 시작했습니다. 한참을 달려 드디어 숲에서 벗어나 마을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할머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우리를 기다리고 계셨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할머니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러자 할머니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말씀하셨습니다. 말했잖니. 해가 지기 전에 집에 들어와야 한다고.
그 여인은 오래전 마을에서 억울하게 목숨을 잃고 그 후로도 이 산을 떠돌며 해가 진 뒤 외로운 이들을 홀린다고 했지. 너희가 무사해서 다행이다. 그날 이후로 저는 해가 지기 전에 매일 집에 돌아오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 여름 이후로 수진이와 저는 다시는 그 숲에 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가끔 그날의 일이 떠오릅니다. 과연 우리가 본 것이 환상이었는지 아니면 정말 그 여인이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습니다. 그 일을 겪고 난 후로 마을 전설은 저에게도 현실이 되었으며 그 기억은 지금도 여전히 제 기억 속 깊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서울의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마을의 주민들은 밤이 깊어지면 결코 마을 내 특정 산길 근처에 가지 않았습니다. 그 산길은 망자의 길로 불렸으며 여기가 위험한 이유는 바로 수십 년 전 그곳에서 발생한 연쇄살인 사건 때문이었습니다. 1970년대 초 그 산길에서는 어린 여학생 3명이 차례로 사라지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후 경찰이 수개월간 수사를 벌인 끝에 한 구두쇠 노인을 용의자로 지목했지만 그는 체포 전 의문의 사고로 사망하고 말았습니다. 사건은 결국 미제 사건으로 남게 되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 노인의 원혼이 길을 떠돈다고 믿게 되었습니다. 몇 년이 흐른 뒤 마을 사람들은 가끔 산길 부근에서 귀신의 모습을 보았다는 소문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흰 옷을 입은 여자의 형상이긴 했으나 가까이 다가가면 얼굴이 없는 모습이라고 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형상이 사라진 여학생들의 혼령이라고 수군거렸습니다. 어느 날 그 혼령에 대한 이야기를 들은 지 얼마 안 되는 10대 소년 민수는 친구들과 함께 산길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깊은 밤, 달빛을 등지고 산길을 걷던 민수와 친구들은 점점 쌓이는 긴장감에 애써 농담을 주고받으며 두려움을 떨쳐내려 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은 저 멀리 언덕 위에 하얀 형체 하나가 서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장난기가 발동한 한 친구가 그 형체에게 말을 걸었고 그 순간 형체는 서서히 그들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민수는 순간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망칠 생각을 했지만 친구들이 뒤돌아 도망치기엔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형체는 그들 앞에 다가왔고 놀랍게도 그것은 헝겊으로 덮인 고풍스러운 인형이었습니다. 인형의 팔은 이상하게 꺾여 있었고 입은 이상하게 활짝 벌어져 있었습니다. 겉보기에는 장난감 같았으나 그 눈에는 묘한 생동감이 있어 모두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때 인형의 입에서 갑자기 도와줘 라는 희미한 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그 소리는 마치 여러 목소리가 한데 섞인 것 같았고 친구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그 자리를 황급하게 떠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온 이들은 그날의 경험을 상의할 엄두도 나지 않을 정도로 겁에 질려 입을 연 친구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날 이후 그들 모두는 악몽에 시달리기 시작했습니다. 꿈속에는 언제나 그 산길과 그 인형이 등장하곤 했습니다.
몇 년 후 민수는 우연히 이 마을의 역사를 조사하던 작가를 만났습니다. 그 작가는 인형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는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실종된 소녀들 중 한 명은 인형을 만드는 가문의 딸이었으며 그녀가 사라진 후 그녀의 가족은 비극적인 일을 겪고 말았습니다. 그 가족의 인형 공장은 폐업했고 그곳에 있던 인형들은 모두 어디론가 사라졌다고 했습니다. 민수와 작가는 함께 마을 기록을 뒤져가며 인형과 실종된 소녀들에 관한 단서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들은 마을의 오래된 연못 근처에서 미제 사건의 잔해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곳에는 오래된 인형들이 부서진 채로 버려져 있었고 실종된 소녀들의 유품 일부도 발견되었습니다. 이는 마침내 범인의 은신처를 밝혀내는 단서가 되었습니다. 사건이 해결된 후에도 마을 사람들은 여전히 산길을 꺼리게 되었고 그 저주받은 인형 이야기는 다음 세대에까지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그 인형이 그날 밤 산길에서 만났던 그것과 동일하다고 믿었으며 이는 실종된 소녀들의 영혼이 그 길을 떠도는 이유가 되었을 것이라 수군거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 마을에 전해지는 규칙은 여전합니다. 해가 진 뒤에는 절대 망자의 길에 발을 들여놓지 말 것. 그러지 않으면 영원히 길을 잃고 만다는 전설이 오늘도 이 마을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일어날 법한 실제 사건과 초자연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더욱 오싹하게 느껴지곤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 같은 이야기를 공유하면서 두려움과 긴장감을 나누고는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제가 한국 인터넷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공포 이야기를 길게 작성해 볼게요. 이 이야기는 픽션이며 오락적인 목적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경치가 아름다운 성이 하나 있었다. 그 성은 수십 년간 버려진 채로 방치되어 있었고 시골 사람들 사이에서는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았다. 성의 전 주인은 갑작스럽게 사망했고 이후로 아무도 살지 않았다. 그 성은 시간이 지나며 점점 더 낡아갔고 단지 외관만으로도 음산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하지만 이런 소문에도 불구하고 호기심 많은 젊은이들은 밤이 되면 그곳으로 모험을 떠났다. 어느 여름방학, 대학생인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이 성을 탐험해 보기로 했다. 그들은 도시에서 차로 몇 시간을 달려 성에 도착했다. 해가 지기 시작하는 저녁 무렵이었고 성은 노을빛에 더욱 신비롭게 보였다. 성의 정문은 녹슬어 있었지만 다행히도 열려 있었다. 성 안으로 들어서자 차가운 공기가 그들을 맞이했다. 고풍스러운 내부는 먼지와 거미줄로 가득했다. 친구들은 손전등을 켜고 각자 구석구석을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민수는 예전 이 성에 살았던 가족들의 물건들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사실에 놀랐다. 특히 거실의 벽난로 위에는 오래된 가족 사진이 걸려 있었는데 사진 속의 얼굴들이 묘하게 그들을 바라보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탐험을 계속하던 중 민수의 친구인 지수는 지하실로 향하는 문을 발견했다.
문은 오래되어 삐걱거리는 소리를 내며 열렸다. 지하실은 완전한 어둠 속에 감춰져 있었지만 호기심을 이기지 못한 친구들은 곧바로 내려갔다. 지하실은 미로처럼 복잡했고 곳곳에 물이 고여 축축했다. 그러다 그들은 충격적인 것을 발견했다. 벽 한쪽에는 누군가 손톱으로 긁어놓은 것 같은 긴 자국들이 있었고 그 옆에는 이해할 수 없는 글자들이 어지럽게 새겨져 있었다. 누군가가 갇혀 있었던 것처럼 보였다. 갑자기 주변 공기가 이상하게 무거워지는 느낌이 들었다. 친구들은 불안감에 휩싸여 지하실을 빠져나가기로 했다. 하지만 그 순간 어디선가 흐느끼는 소리가 들려왔다. 처음에는 바람 소리로 치부했지만 점점 더 명확해져 갔다. 그것은 분명 누군가의 울음소리였다. 민수는 주위를 둘러보며 손전등을 이리저리 비췄다. 그러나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친구들 역시 두려움에 사로잡혔고 급히 성을 떠나기로 결심했다. 계단을 오르던 중 갑자기 지하실 문이 쾅 하고 닫히며 성 전체가 울렸다. 그 소리에 놀란 친구들은 더욱 더 서둘렀다. 성을 빠져나와 차에 도착했을 때 그들은 자신들의 무모함을 뼈저리게 느꼈다. 차를 출발하려는 순간 민수는 뒤를 돌아보았다. 성의 창문 중 하나에 희미한 형체가 보였는데 그것은 그들에게 손을 흔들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그 후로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다시는 그 성에 가지 않았다. 하지만 그날의 경험은 그들을 오랫동안 괴롭혔다. 다행히도 아무도 다치지 않았지만 그들은 종종 그 성에서 들었던 흐느끼는 소리가 꿈속에 나타나곤 했다. 시간이 흘러도 그들의 기억 속에 그날의 공포는 사라지지 않았다. 마치 무언가 그날 밤 성에서 풀려난 것 같다고 친구들은 가끔 농담처럼 이야기했다. 어느 날 지수는 오래된 신문 기사를 하나 발견했다. 그것은 성의 전 주인에 관한 것이었고 그 가족의 비극적인 끝을 설명하고 있었다. 그들은 그의 어린 딸이 실종되었고 그의 아내는 딸을 찾기 위한 절망 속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했다. 민수는 그 기사를 읽으며 그들이 성에서 봤던 모든 것들이 이해되기 시작했다. 아마도 그곳에 남아있던 것은 그 어린 딸의 영혼이었을까? 민수는 달력을 보았다. 여름이 오고 있었다. 그리고 매년 이맘때가 되면 그 음산한 성이 다시 떠오르곤 했다.